음, 네, 네.
와이관에 반갑습니다.
지금 뭐라 그러셨어요?
오시는 거를 환영합니다.
아, 이제 환영합니다. 그런 인사.
예, 예.
아유, 저를요?
예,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이쪽으로 앉으시죠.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이게 오늘 선생님이 말씀하신 특별한 짜장, 하얀 짜장입니다.
네. 아, 아, 그래요?
네, 네.
자극적이지 않고 담백하다 보니 먹을수록 자꾸만 손이 갑니다. 잘 모르고 보면 그저 이색적인 관광 명소지만 구석구석 천천히 들여다보면 차이나타운엔 참 다양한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차이나타운 황제의 계단이라. 아, 아, 괜찮다.
황제의 계단과 잘 어울리는 건물이 보입니다.
<laughs> 여기는 무슨 궁전 같구나. 음,
황제의 궁궐을 떠올리게 만드는 화려함이 눈을 사로잡는 음식점입니다.
음, 네, 네.
와이관에 반갑습니다.
지금 뭐라 그러셨어요?
오시는 거를 환영합니다.
아, 이제 환영합니다. 그런 인사.
예, 예.
아유, 저를요?
예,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이쪽으로 앉으시죠.
아, 예. 고맙습니다. 아, 저기, 저, 어, 뭐 특별한 짜장이 있다고 그래서,
어떻게 듣고 오셨는지요?
예, 예.
좀 이따가 저희가 특별한 짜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그럼 기다릴게요.
예, 예.
<laughs> 네.
주야, 팅모팅가. 오케이.
차이나타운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짜장면이겠죠. 그런데
자, 이게 오늘 선생님이 말씀하신 특별한 짜장, 하얀 짜장입니다.
아, 네. 예. 아, 아, 그래요?
네, 네.
아, 이게 글쎄 짜장면이랍니다. 평소 먹던 짜장면과는 달라도 너무 다르죠?
짜장 하면 왜 저 춘장 검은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 이, 이래도 이 그 짜장 맛이 나요?
네, 네, 네. 지금 저희 가게에서 제일 인기 있는 품목이고요.
예. 예.
한번 잡숴보시면은 평가 한번 해주시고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예.
도대체 어떤 맛이 날지 먹기 전엔 전혀 상상이 되질 않습니다.
예, 맛있어요.
드셔보시니까 괜찮습니까?
예. 뭐라 그럴까, 다른 어떤 뭐 이상한 맛이 하나도 없고 짜장 본연의 맛인 것 같습니다.
좀 고구마를 비롯해서, 예, 그 들어가는 재료가 많이 틀리기 때문에 담백한 맛이 더 있을 겁니다.
어, 음. 이걸 뭐라 그래요? 양념이라고 그러나요?
예, 예, 장이죠. 예, 춘장이라고 그러죠.
장, 장, 춘장.
춘장.
이게 특별히 무슨 연구를 하신 거예요?
아, 이게 이제 발효 시간과 이게 너무나 오래 걸리잖아요.
발효. 네.
최소한도 숙성을 육 개월을 해야 돼요.
육 개월.
그러면요, 그래야 장맛이 나죠.
오, 예.
하얀 짜장은 일반적인 춘장 대신 메주콩을 숙성시킨 특별한 장으로 만듭니다.
황장이라고 그래요. 황장, 노란 황자. 근데 요게 이제 볶으면은 하얗게 나와요.
일반 춘장에 들어가는 카라멜 소스를 사용하지 않고 건강한 재료로만 만든 짜장면. 짜장면은 까만색이라는 고정관념을 깨니 참 독특한 웰빙 음식이 탄생했습니다.
만드시게 된 그 이유는 뭐예요?
그동안 계속 한 백 년 동안 까만 짜장만 팔아왔지 않습니까?
음, 맞아요.
그럼 우리가 뭔가 짜장면이라도 좀 틀리게 해야 되지 않느냐.
예, 예,
그래서 정반대로 까만 짜장, 하얀 짜장 이렇게 뭐 시초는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뭐 이렇게 반응이 좋을 줄 몰랐어요.
음, 예, 예,
자극적이지 않고 담백하다 보니 먹을수록 자꾸만 손이 갑니다.
특별한 손님이 오셨다고 그래서 저희가 또 저희 가게에서 손님들한테 호평을 많이 받고 있는 멘보샤를 제가 서비스 올리려고 합니다.
예, 예. 멘보.
멘보샤. 멘보는 식빵이 중국말로 멘보라고 합니다.
아, 네, 먹겠습니다.
한번 접수 보시고요.
네.
보드라운 새우살을 식빵으로 덮어 튀겨낸 멘보샤, 입안에서 살살 녹습니다.
멘보샤. 저희가 그대로 빵을 만들어서,
아, 이걸 직접 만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기름이 아주 덜 먹죠. 그래야 두 개, 세 개도 드실 수가 있어요.
음,
건강과 식감을 위해 직접 반죽해 만든 식빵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기름기 많으면은요, 요새 기름기 많으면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연구를 했어요.
항상 멈춰 서 있지 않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다는 사장님. 그 노력이 차이나타운을 발전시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자꾸만 변화가 와야 돼요.
그렇죠.
변화가 안 되면은요, 다 똑같으면은요, 누가 여기 오겠습니까? 일부러 차 타고. 그래서 새로 개발한 메뉴도 많고요. 예, 예, 앞으로도 더 노력을 해야죠.
노력은 배신하지 않고 진심은 통하는 법이죠. 많은 고민을 통해 탄생한 메뉴들, 손님들의 반응도 아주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짜장면이랑 다르다고 생각을 했는데 맛도 되게 비슷한 것 같고 오히려 단맛이 좀 덜해서 더 건강에 좋은 이런 느낌이 나요.
어, 지금까지 먹어본 짜장면이랑 많이 다르기도 하면서, 그러니까 익숙한데 새- 신선한 맛이었습니다.
짜장면의 변신처럼 차이나타운에 더 기분 좋은 변신이 기대됩니다.
Stairs. I make as much noise as I want and no one even cares.